살면 당연하게 인생은요, 참 행복을 어, 이렇게 참 만족을 그 누릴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참 만족과 참 행복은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은 내 속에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 마음 속에, 내 영 안에 모든 행복이 거기 다 들어있어요. 모든 지혜가, 모든 축복이 내 영 안에 다 들어있단 말이에요. 내 속에 들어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바깥을 향해서 막 행복을 찾으려고 돌아다니고 기쁨을 찾으려고 돌아다니고 그렇게 방황할 필요 없단 말이에요. 안에 들어오면 내 속에서부터 이렇게 모든 내가 필요한 것들이 어, 인생에 있어서 어, 모든 필요한 것들 또 어, 이렇게 에, 내가 구하는 거 이런 것들이 내 속에 넘치게 있다는 거예요. 넘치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의 숙제는요, 다른 게 아니에요. 내가 믿음에 섰느냐, 예? 내가 세상에 서 있느냐, 육신에 서 있느냐, 이게 우리의 숙제란 말이에요. 우리는요, 진짜 믿음에 서야 돼요. 믿음에만 서면 이제, 이제 흘러넘치는 삶, 성경이 말하는 그 축복된 삶이 믿음에만 서면 그게, 그게 그런 삶을 충분히 산단 말이에요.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고 어, 열매 맺고 어, 이런, 이런 삶이 믿음으로만 살면 누구든지 다 바울처럼 베드로처럼 어, 이렇게 그 성경에 나온 위대한 인물과 똑같은 그 대열에 서서 똑같이 살 수 있어. 똑같이 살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는 이 어, 믿음 안에 선다는 거, 축복 가운데 이렇게 서고, 사랑 가운데 서고, 능력 가운데 서고, 기쁨 가운데 항상 거기 서 있어야 돼. 그러면 거기만 서 있으면요, 기쁨이 저절로 흘러나온단 말이에요. 능력이 흘러나와. 예? 자동차가 기름 없으면요, 차가 아무리 좋아도 못 가. 예? 자동차 기름은 휘발유 탱크에서 나와, 그죠? <laughs> 휘발유 탱크에 나오는데 하나님의, 하나님의 축복은 어디서 나오냐? 내 속에, 마음의 속에 감춰져 있단 말이에요. 사람이 만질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고 생각할 수도 없어. 근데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이 은혜가 이 내 영 안의 마음 속에 여기 숨겨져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의 이 영이라고 하는 게 이, 이 마음, 마음이, 마음이라는 것이 이 우주보다 크단 말이에요. 어마어마한 이 그 탱크가 내 속에 있어. <laughs> 휘발유 탱크가 있는 것처럼 정말 그, 그 바다 같은 그 이렇게 능력이, 바다 같은 사랑이, 바다 같은 기쁨이 내 속에 있어요. 내 속에. 예? 그래서 우리 인생의 문제는 내가 어떻게 하면 믿음에 서서 내 속에 있는 것을 이렇게 끄집어내느냐, 어떻게 흘러나오게 하느냐가 내 인생의 숙제란 말이에요. 어떤 사람은 그냥 콸콸콸콸 쏟아나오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쫄쫄쫄 흘러나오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완전히 막혀서 흘러나오지 않으니까 막 슬프고 괴롭고 답답하고 막 이런 거예요. 예? 그 내가 왜, 아, 내가 왜 기도가 왜 안 되지? 아, 내가 왜 설교가 안 되지? 아, 내가 왜 이렇게 사업이 안 되지? 그게 다 어디서 나오는 거냐? 내 속이 뚫리질 않아서 그래. 내 속이 막혀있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다 이렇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이 잘 돼야 돼. 그래서 이 바깥에 있는 것은 이 영의 그림자란 말입니다. 영의 그림자. 예? 내 속에 충만해지면 바깥도 충만해져. 내 속이 기뻐지면 바깥에도 기뻐진, 기뻐진단 말이에요. 예? 내 속이 형통하면 바깥에도 형통해. 근데 속에, 속에 있는 걸 고칠 생각을 안 하고 <laughs> 바깥에 나가서 막 형통해지려고 막 노력하고 막 그냥 건강해지려고 노력하고 막 이런다고 해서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인생의 문제는 속의 문제야. 이 마음의 문제란 말입니다. 마음의 문제야. 예? 이 마음을 안 고치면 바깥에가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근데 마음만 고치면, 마음만 고치면 바깥에는 저절로 다 고쳐져, 다 고쳐져, 다 고쳐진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나라의 문제도 뭐 정치의 문제가 있고 뭐 경제의 문제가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은데, 그런 문제도요, 우리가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바깥에서 노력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교회가 회복이 돼야 돼. 영적인 것이 먼저 회복이 돼야 바깥에 눈에 보이는 것이 회복된단 말이에요. 회복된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 한국 교회가 잘 돼야 돼. 교회가 먼저 예배가 승리하고 우리 영혼이 잘 되고, 예? 목회자가, 예, 설교가 흘러넘치고 교인들이 기도가 흘러넘치고 이러면 우리가 말입니다. 우리 교회 때문에 이 그 지역에 있는 사람이 다 산단 말이에요. 우리 한국이 다, 다 살게 돼 있단 말이에요. 교회가 살면 우리나라를 통해서 또 세계를 살릴 수 있단 말입니다. 다 전, 전 세계를 다 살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는요, 다른, 다른 걸 먼저 고칠 생각하면 안 돼. 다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 안 돼. 내 마음의 문제부터 해결해야 돼. 마음이 답답한데, 마음이 괴로운데 말입니다. 이거 해결 안 하고, 응? 바깥에 가서 말입니다. 막 그냥 뭐 좋게 만들고 말입니다. 놀러 가고 그런다고 해서 내 마음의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예? 마음의 문제가 해결되는 믿음이 있어야 돼. 믿음이 영의 문제를 해결한단 말입니다. 예? 세상의 문제를 이 믿음이 해결한단 말이에요. 근데 믿음이 없으면, 믿음이 없으면 마음이 다 이렇게 무너진단 말이에요. 마음에, 마, 마음이 모든, 마음이 막 더러운 것이 들어오고 막히고 전부 다 이렇게 되고, 믿음이 없으면 세상의 문제도 해결할 수 없어. 세상 문제도 해결할 수 없단 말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으면 내 이 마음의 문제도 해결하고 바깥에 있는 문제도 해결하고, 그래서 믿는 자에게 하나님이 구원하신단 말이에요. 마음도 구원하고 세상도 구원하고, 또 이렇게 어, 믿음이 있으면 모든 이 인생의 삶의 문제가 그게 형통하게 다 해결된단 말입니다. 해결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요, 정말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하면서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있지만 그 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괴로워하고 고민하지 말고 그 문제의 원인을 찾아가야 돼. 내 문제가 어디서 나왔느냐? 그 문제를 빨리 발견하고 그 문제만 고치면 그냥 저절로 해결된다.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요, 정말 이 신앙생활하면서 다른 문제보다 이, 이 내 마음의, 마음의 문제, 예? 이걸 우리가 바로 깨닫고 마음을 고쳐야 돼. <laughs> 마음, 마음을 새롭게 해야 돼. 예? 마음이, 마음이 이렇게 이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그, 이렇게 마음의 문제가 해결돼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게 뭐냐? 믿음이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 내가 이제 어, 마음의 문제를 해결하고 어, 이렇게 세상에 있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주님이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다. 그래서 내 인생에 나, 내가 뭐 여러 가지 문제가 많지만 진짜 문제는 믿음이 적은 거예요. 믿음이 없는 겁니다. 그게 내가 인생의 문제예요. 믿음만 커지면 다 해결됩니다. 다 해결돼. 다 해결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정말 내가 믿음을 더해달라고, 예? 믿음을 견고하게 해달라고. 사실 다른 기도보다 우리는 내 믿음을 위해 기도해야 돼. 믿음 없는 것을 내가 이렇게 그 문제로 삼고 내가 믿음이 더해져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어, 믿음의, 믿음, 아, 믿음이 견고해지고 믿음이 세워지는 게 너무 중요해요. 우리 믿음이 어떻게 들어옵니까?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근데 그 믿음을 어떻게 하냐면 예수를 주로 받아야 돼. 예수님 먼저 내가 주인이 돼야 돼. 내 마음에, 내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받는 게 내가 믿음을 얻는 첫, 번, 첫 번째 길이란 말이에요. 그죠? 예수님이 내 마음의 주인 돼야 돼. 주인 돼야 돼. 예? 주인이 안 되면 내 마음을 고칠 수가 없어. 내 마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 그래서 우리는 철저하게 예수의 주되심을, 예수님 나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봐요. 근데 그 예수님이 온 땅에 다 주인이지만, 그렇죠? 온 땅에, 온 땅에 다 주님 거야, 그죠? 다 주님 거야. 태양도 주님 거고, 달도 주님 거고, 다 주님 거야. 근데 주님은요, 이 세상의 것만 주, 주인이 아니라 내 마음에, 마음의 주인이 주님이란 말이에요. 내 마음에 내가 주인 되면 안 된단 말입니다. 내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야 돼. 믿음은 그래서 하나님께 맡기는 거란 말이에요. 드리, 하나님 내 마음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예? 내 마음을 인도해 주세요 하고 주님께 맡겨드려야 돼. 우리가 운전하는 사람이 그 운전수 마음대로 막 이렇게 조종하잖아요. 그죠? <laughs> 운전수 마음대로 가잖아요. 그죠? 예?
근데 내 인생의 삶을 내가 마음대로 이렇게 마음대로 막 결정하고 마음대로 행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주님 앞에 드려야 돼요. 주님, 내 마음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주님, 그래서 항상 믿음의 사람은요, 이 자세를 가져야 돼. 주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따라가겠습니다. 이끄시는 대로 내가 따라가겠습니다. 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런 믿음이 없는 사람은요, 어, 아니야, 난 내 마음대로 할 거야. 내 마음대로 막 나는 어디 가고 내 마음대로 막 살 거야. 이런 사람은요, 예수를 주로 받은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 예수님 주인됨을 인정하지 않는 거란 말이에요. 예수님의 주인됨을 인정한 사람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는 거예요. 주님 시키는 대로 해야 돼. 그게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신 사람이란 말이에요. 예수님의 주 대신 된, 된 사람이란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을 주인으로 받았으면 여기 뭐라 그래? 예수님을 주인으로 받을 뿐만 아니라 그 안에서 행하라는 거예요. 우리는요, 참 이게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내가 주님 안에서 행하는 거죠. 그죠? 안에서, 안에서 행하는 거예요. 안에서. 안에서 생각하고, 안에서 말하고, 안에서 행동하고, 안에서 기도하고, 안에서 설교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울이요, 이 비밀을 깨달은 거예요. 내가 기도를 많이 한다고 해서 응답하는 게, 역사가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생각, 율법적인 생각으로, 아, 내가 기도를 많이 하면, 오래 하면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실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단 말입니다. 기도를 오래 하고 많이 한다고 해서 내가 육신을 가지고 말입니다, 기도를 많이 하고 오래, 오래 한다고 해서 응답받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기도는 어디서 해야 돼요? 안에서 해야 돼요. <laughs> 안에서, 그죠? 안에서, 주 안에서, 예? 안에서 기도한다는 것은 내가 기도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성령이 기도하시니까 그 기도를 따라서 이렇게 행하는 거, 기도를 따라서 기도하는 거, 그게 주 안에서 기도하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주 안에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우리가 기도할 때 무조건 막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성령이 기도시킬 때 하는 거예요. 그죠? 성령이 기도를 할 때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예? 그게 주 안에서 행하는 거란 말이에요. 주 안에서 행해야 돼. 예?
설교도 마찬가지예요. 설교할 때에도 내가 막 뭐 준비를 많이 하고 말입니다. 오래 준비하고 했다고 해서 설교를 잘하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설교는 안에서 설교해야 돼요. 안에서, 안에서, 주 안에서. 안에서 행해야 된단 말이에요. 안에서 설교한다는 건 안에서 주님이 움직일 때 함께 움직, 주님이 설교하시니까 그 설교를 따라서 설교해야 되고 그 주님이 준비하심을 따라서 준비해야 돼요. 준비도, 설교 준비도 내가 하면 안 된단 말입니다. 성령이 움직일 때 같이 움직여야 돼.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할 때 뭘 훈련시켜요? 구름 기둥이 뜨지 않으면요, 절대 움직이질 않아. 구름 기둥이 딱 떠야 움직이는 거예요. 어떨 때는 막 그냥 하루, 하루 머물다가 그냥 바로 움직이고, 어떨 때는 막 한 달을 머물러 있어. 그럼 구름 기둥이 머물러 있으면요, 이스라엘 백성 움직이지 말아야 돼. 여러분, 주님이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면 가만히 있길 바랍니다. 믿습니까? 성령이 움직이지 않는데 그냥 내가 막 전도한다고 나가고 성령이 움직이지 않는데 막 설교한다고 하고 뭐 그러면 하나님 역사하지 않습니다. 성령이 동할 때 움직여야 돼. 성령이 멈추면 가만히 있어야 돼요. 성령이 움직일 때 움직이는 거란 말이에요. 그걸 배워야 돼. 신앙생활은요, 성령이 행할 때 행하는 게 그게 우리 승리의 비결이야. 충만의 비결이야. 예? 성령이 움직이지 않는데, 성령이 기도하지 않는데, 성령이 설교하지 않는데 내가 기도한다고 나서면 안 된단 말입니다. 내가 설교한다고 나서면 안 돼. 내가 사업한다고 나서면 안 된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 주 안에서 살지 못하는 것은 아직도 내 속에 있는 성령님과 이 교제가 잘 안 이루어졌어. 성령님이 어떻게 역사, 내 속에 있는 성령님이 어떻게 역사하는지 잘 못, 거기에 대한 무지란 말입니다. 거기에 대한 무지. 예? 왜 무지합니까? 성령을 안 바라봐. 내 속에 있는 성령님 안 봐. 주님을 안 바라봐. 예? 지금 내 속에서 성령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관찰을 해야지. 그분이 지금 어떻게 역사하고 어떤, 어떤 걸 좋아하고 어떻게 일하시는지 지금 내 속의 움직임을 항상 살펴봐야 된단 말입니다. 바깥에만 보지 말고 세상만 바라보지 말고, 예? 세상의 풍조에 따라서 뭐 감정에 따라서 움직이지 말고, 예? 환경에 따라서 뭐, 아, 내가 가야 되겠다, 말아야 되겠다 이러지 말고, 항상 내 속에 있는 성령님이 지금 어떻게 움직이는지, 예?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거기에 관찰을 매일 관찰을 해야 돼. 그분이 지금 어, 야 지금 이거 회의가 있는데 야 회의 이제 네 말 좀 그만해라. 성령님이 속에서 그러면 말을 그만해야지. 아, 성령님이 지금 야 이제 회의하지 말고 빨리 끝내고 이제 그만하고 다른 데 가. 그러면 성령님이 그렇게 역사하시면 회의를 딱 마쳐야죠. 그죠? 예? 그리고 빨리 끝내야지. 근데 막 감정으로 <laughs> 막 회의를 인도하고 말입니다. 그리고 막 욕도 하고 막 그냥 하고 말입니다. 아니면 내 생각을 가지고 말입니다. 이렇게 하겠다 저렇게 했다 그러면 우리는 회의가 회의, 회의를 망치는 거예요. 항상 우리는요. 그래서 바깥에 바라보지 말고 내 육신의 어떤 감정을 바라보지 말고 내 내면을 항상 바라봐야 돼. 이십사 시간 <laughs> 내 속에 있는 주님과 항상 동행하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러면 자꾸만 살피면 우리가 그러잖아요. 같이 오래 살면 그 이렇게 다 알잖아요. 그죠? 뭘 원하는지 어디를 가는지 뭐 무슨 말을 하는지 벌써 이게 다 안단 말입니다. 오래 이렇게 같이 동행하다 보면 다 알아. 근데 우리는 내 속에 있는 성령님과 너무나 멀어. 절 관심을 안 가지잖아. 내 속에 관심을 안 가져 그냥. 예? 어떻게 보면 내 속에 주님이 없다고 생각해. <laughs> 주님 내 속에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는 거 맞아요? 예? 내 속에 있는 거 확실하단 말입니다. 내 속에. 예? 그러면 내 속에 있다고 내가 믿으면 그분의 인도를 받아야지. 그분을 따라가야지. 예? 근데 내 속에 있는 분하고 교제가 안 되고 그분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모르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큰 보화, 예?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이 은혜의 선물을 못 누리는 거란 말이에요. 못 누리는 거란 말이에요. 최고의 전략가가 내 속에 있고 최고의 그 지혜자, 최고의 능력자가 내 속에 와 계시는데, 예? 그분을 그냥 잠자게 만들고 그분을 그냥 놀게 만들고 말입니다. 그분이 아무것도 못하도록 말입니다. 상대를 안 하고 쳐다보지도 않고 말도 안 하고, 이게 얼마나 얼마나 내가 무지하냔 말이에요. 이 복음에 대해서 너무 무지한 거야, 한마디로. 복음이 뭔지 모른단 말이에요. 복음이 그냥 율법적으로 말이에요. 하늘, 하늘에다 대고 쫙 하늘에다 대고 주여 도와주세요. 주님 역사해 주세요. 맨날 이렇게 하고 살아. 예?
아직도 율법 시대에 사는 거예요. 율법 시대, 율법 시대에 살아가지고 말입니다. 하늘에다 대고 계속 도와달라고 이러는 건 아직도 율, 복음 시대가 아니라 율법 시대란 말이에요. 복음은 성령이 내 속에 지금 와서 사시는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내 안에 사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와 그냥 그분이 그냥 기침만 해도 우리가 다 알아들어야지. 그분이 그냥 뭔가 이렇게 음, 움직임이 있을 때 우리가 바로 깨닫고 바로 알아듣고 그분의 음성에 따라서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면 정말로 우리 형통합니다. 우리가 말할 때에도 어떨 때 성령님 속에서 야 그만하지 마 <laughs> 그러는데 말입니다. 그냥 자기 생각 가지고 막 계속 말하면 다른 사람한테 상처가 되고 또 대화에 실패한단 말이에요. 대화에 실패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말을 하든지 일을 하든지 항상 내 속을 살펴봐야 돼. 내 마음의 마음을 살펴보고 거기다가 우리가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그분과 교제하고, 성령님 어떻게 하면 좋겠죠? 아, 이거 이런 문제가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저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분과 항상 내 속에 있는 주님과 항상 대화하고 그분의 인도를 따르고, 그래서 그분이 시키는 대로 우리가 이렇게 행하면 내 속에 하나님이 감춰뒀던 말입니다. 이런 모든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과 사랑이 흘러나와. 계속 흘러나와, 계속 흘러나와. 예? 그러면 우리는요, 세상 사람들과 차원이 다른 삶을 산단 말입니다. 예? 능력 있는 삶, 막 사랑이 풍성한 삶. 예수 믿는 사람이 말입니다. 사랑을 그냥 바닥 같은 사랑을 가지고 있는데 뭐 세상에 나가서 사랑이 없어. 아, 저 사람 저 집사라는데 사랑이 없네. 이게, 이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 집사는 바다 같은 사랑을 가지고 있는데 내가 성령을 따라만 가면 이 속에서 말입니다. 그냥 사랑하는 마음이 막 흘러나와. 사랑이 막 강물처럼 흘러나온단 말이에요. 강물처럼. 근데 그것을 하나도 못 쓰고 사용 못하고, 아이 저 사람의 사랑이 부족해, 아이 기쁨도 부족해, 능력도 부족해, 이런 소리를 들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예수 믿으면 야, 우리 집사님 사랑이 넘친다, 기쁨이 넘친다, 부유가 넘친다, 막 그냥 하나님 말씀이 넘쳐, 기도가 넘쳐, 막, 막 항상 이렇게 막 흘러 넘침을, 넘치는 삶을 살아야 그게 기독교인이란 말입니다. 기독교인. 기독교인이 목마르고 메마르고 말입니다. 항상 부족하고 말입니다. 항상 이렇게 연약하고, 그거는 정말 기독교인이라고 볼 수 없어. 그건 아직도 세상 사람들이지.
기독교인은요, 세상을 이기는 능력 있는 사람이야. 지혜 있는 사람이야. 예? 사랑의 사람이고 거룩한 사람이고 풍성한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 믿으면 첫 번째로 만족해야 돼. 행복해야 돼. 행복해야 돼. 우리 목사님들 만나서 이야기하면 목사님들이 야, 교인이 백 명만 돼도 나 행복할 것 같아. 맨날 이런 얘기해. 아, 정말 우리 행복은요, 숫자에 있는 게 아니라 안에 있으면 행복해. 지금 행복하다고 말해야 그게 진짜 뭐 주의 종이지. 주의 종이 말입니다. 아, 내가 백 명 있어야 행복할 거야. 이거는 그거는 그냥 믿음의 말이 아니라 세상 말이지. 믿음의 사람들은요, 진짜 사막에 가서 목회를 하더라도 저기 저거 아프리카 가서 목회하고 저기 이집트 가서 목회를 하더라도 전도가 안 돼서 막 그냥, 그냥, 그냥 한 명 가지고 전도하고 한 명 전도하고 일 년에 한 명 전도, 그렇게 전도하더라도 행복해야 돼. 기뻐해야 돼. 기뻐해야 돼. 그게 그리스도인이지. 세상 사람들처럼 아, 사업이 잘 되니까 기쁘고 사업이 안 되면 말이야, 예? 슬프고, 이거는 세상 사, 사람이지. 예수 믿는 사람은요, 사람과 관계없이 환경과 관계없이 항상 기뻐해야 돼. 왜? 주 안에 있는데. 아, 주 안에 있는 사람이 왜 슬퍼? 주 안에 있는 사람이 왜 낙심해? 주 안에 있는 사람이 왜 이렇게 불만이 많아? 주 안에 없으니까 그렇지. 주 안에 있어 보세요. 누가 행복하지 않나? 자기가 주 안에 안, 서, 안 서고 주 바깥에서 살고 있으면서, 아, 내가 뭐 교회 다니는데, 아, 나 열심히 기도하고 또 내가 말이야, 에? 새벽 예배도 안 빠지고 열심히 하는데 왜 이렇게 우울하고 왜 이렇게 힘들지? 그게 주 안에 없단 말입니다. 주님 바깥에서 기도하는 거야. 주 바깥에서 예배 드린단 말입니다. 주님 바깥에서 신앙생활 하니까 힘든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핑계대지 말고, 환경에 핑계대지 말고, 사람한테 핑계대지 말고, 내가 왜 기쁘지 않을까? 왜 행복하지 않을까? 왜 만족하지 않을까? 아, 이유는 다른 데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주 안에 거하지 않는단 말입니다. 주 안에 굳게 안 섰어. 그래서 바울이 말은 네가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그 안에서 뿌리를 내리고 그 안에서 그 안에서 뿌리를 내리고 터, 터를 거기 잡아서 거기서 살면 상황과 환경에 관계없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상관없이, 아니 천국이 내 속에 들어와 있는데 행복하지 않아요? 아, 예수님이 천국인데 천국이 내 안에 들어와 있어. 야, 나 예수 믿죠. 천국이 내 안에 들어왔어요. <laughs> 근데 하나도 안 기뻐요.
그건 천국, 천국, 천국 백성이 아니지. 세상 사람들이지 뭐. 그러나 천국 백성이라고 하면 나는요, 상황과 조건과 관계없이, 관계없이 내 속에 천국이 들어와 있으니까 속에서부터 천국 냄새가 나지. 천국의 향기가 나지. 천국을 품, 천, 천국이 드러나지. 믿음으로 보인단 말. 세상 사람들한테 얼굴로 보여줘. 삶도 보여줘. 와, 저 사람 말이야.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몸에 장애도 있고 다 뭐 문제가 있는데 어, 저 사람은 말이야 왜 이렇게 기뻐하지? 어, 저렇게 행복해하지? 왜 그럴까? 우리하고 다르네? 이런 소리를 들어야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정상적으로 믿는 거예요. 그게 정상이야. 근데 정상이 아닌 교인들이 너무 많단 말이에요. 교인은 교인인데 정상이 아니야. 비정상이 비정상. 비정상 교인들을 우리가 보고서 야, 예수 믿으면 저렇게 된다 하면 그거는요, 잘못된 신앙생활이에요. 정상적인 신앙생활, 주 안에 거하는 사람은 바울하고 똑같아져야 돼. 베드로하고 똑같아져야 돼. 예수님하고 똑같아져야 돼. 그게 정상적으로 예수 믿는 삶의 사, 모습이란 말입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에 그렇게 정상적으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되냔 말이에요. 예? 바울처럼 못 살아. 베드로처럼 그렇게 충만하지 못해. 그거는요, 우리가 지금 정상적으로 신앙생활하지 않고 비정상적으로 신앙생활하기 때문에 그렇게 신앙생활의 모습들이 아름답지 않고 정말 그 풍성하지 않, 않, 않단 말입니다. 우리는 정상으로 돌아가야 돼. 초대교회로 다시 돌아가야